Hello everyone. Glad to see you again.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The Team, The Team이라는 제목을 가진 그 팀이라는 제목을 가진 이야기를 함께 한번 공부해봐요. 제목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Read the story. 읽으세요. The 그 story 이야기를 and 그리고 underline, underline 밑줄 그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The words 그 이야기들을 아, 그 단어들을 that 하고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어떤 단어냐면 have the E A sound. E A 소리를 가진 이에이는 여러분 두 가지 소리가 난답니다. Number one, E. Number two, E 소리가 납니다. 자, 오늘 여기서는 이 소리가 나는 단어들이 모아져 있어요. 그리고 그 단어들로 이야기가 구성되어 있어요. 오, 재미, 글들을 봤더니, 그림들을 봤더니 약간 흥미롭네요. 한번 볼게요. 어떤 내용일까? 그림을 보고 제목을 보면서 추측을 해보기로 했어요. 그게 바로 predict, 예측하기 기술이에요. 책을 읽을 때 기술을 사용하면 책을 읽는 게 훨씬 재밌어집니다. 재밌어지면 명료해질 수 있어요. 자, 볼게요. 그림을 봤더니 오, 파란색 티셔츠를 입고 있고 이 친구들은 blue팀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여기 봤더니 노란색 친구들을 가지고 있고 이 친구들은 아주 아주 할랑하네요. 그리고 봤더니 뭐 이렇게 뭐 게임을 blue랑 또 노랑이 하고 있는 것 같고 트로피를 blue가 쥐고 있는 것 같네요. 아, blue가 이기나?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해봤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dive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This, 이것은 is 이에요. The, 그것, 그 blue team, 파랑 팀. 아, 이 사람, 이 사람이, 이 팀이 바로 blue 팀이에요. The blue team. 그 blue 팀은 can, 음, 뭐, 달릴 수 있어요. In the heat. In the heat. 어디에서? 맞아요. 더위 속에서 라는 뜻이에요. The blue team, 그 파랑 팀은 is not weak. 어떻게 해요? 어, 맞아요. 약하지 않아요. Weak. 연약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s not 아니에요 라는 뜻이죠. 연약하지 않아요. 오, 약하지 않대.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 여기를 봤더니 이번에는 yellow team 설명인 것 같아요. 그쵸? 한번 볼게요. This is the yellow team. 이 팀은 입니다. The 그 yellow team, 노랑 팀입니다. The yellow team. 그 노랑 팀은 will not run. Will not run. will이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뭐뭐 할 것이다. not은 아니다. run은 뭐예요? 달리다. 합치면 뭐다? 달리지 않을 것이다. In the heat. 더위 속에서, 음, 더위 속에서는 달리지 않을 거래. 대신에 뭐 하는 것 같아요? 그림 봤더니 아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군요. The yellow team. 그 노랑 팀은 will eat. 먹을 거예요. 어? 안 달리고 뭐 한다고요? Will eat. 먹을 거예요. A treat and A treat. 여기서 a treat은요. 어허, 간식을 말하는 거예요. And 그리고 sip tea. Sip은 여기서 홀짝홀짝 마시는 거를 sip이라고 그래요. Drink는 그냥 마시다인데 sip은 홀짝홀짝 마시다예요. 그래서 아이스티 뭐 이런 거를 그늘에 앉아가지고 막 먹나 봐요. 홀짝홀짝 들여 마시고 있네요. 달려요, 안 달려요? Will not run. 달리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뭐 할 거다? Will eat. 먹을 거고 will sip. 뭐 할 거다? 마실 거다. 홀짝홀짝 마실 거다. 자, 토끼와 거북이 같네요. 무슨 이야기인지 결과를 한번 볼게요. Go team! Go! 팀들아, 가라, 가라. 응원해주고 있어요. 헉, 마지막 그림 한번 보세요. The blue team. The blue team. 음, 파란색 팀이 can beat. 이길 수 있어요. Beat은 때리다 라는 뜻도 되고 치다라는 뜻도 되고 또 이기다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can beat 이러면 여기서 can은 원래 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합쳐볼게요. Can 할 수 있어요. Beat 이기다. 그럼 합치면 이길 수 있어요. The yellow team. 그 yellow 팀을 음 그렇네요. 그리고 그림을 봤더니 이긴 것 같아요. 어때요? 이야기 재밌죠? 자, 여러분은 blue팀 같은 팀이 되고 싶어요? Yellow팀 같은 팀이 되고 싶어요? 맞아요. Yellow가, yellow 팀처럼 하고 싶은 어떤 친구가 자기 팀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blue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목소리를 내서 의견을 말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역할이에요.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었나요? 우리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